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급등주 리뷰해 보겠습니다. 조일알미늄입니다. 이것도 일단 단기적으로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고, 특히 이렇게 윗꼬리 강하게 빼고 내려왔던 거, 이거는 분명히 거래량도 실려있기 때문에 양봉이긴 하나 어쨌든 세력이 한번 강하게 수익을 실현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 그러고 나서 지금 쭉 빠지면서도 다시 한번 요 위에 꼬리 달면서 한번 세력 수익 실현하는 고가 13%까지 올렸다가 빼는 흐름도 나왔죠. 그리고 나서 21선 목요일을 한번 깨는 흐름 나와서 이제는 꽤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금요일날 10% 상승하면서 아니야, 이거는 5일선 21선 지지야 라고 얘기를 하는 듯 하면서 다시 한번 10% 올려줬다는 거. 그럼 21선 지지를 지금 받아내고 올라가려는 흐름이 한 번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지금 또 완전히 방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혹시나 지금은 상승했지만 다음 거래일이라도 혹시 21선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도 역시나 한 번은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요 아래 가격 3,040원 이전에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죠. 3,040원 깨질 때는 반드시 한 번은 매도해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승하려면 역시나 3,630원 요 앞에 지금 저항 라인 있죠. 요 구간 돌파와 그 위에 고점 돌파 4,270원 요런 구간 돌파 나오는지 그거 체크하시면서 매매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토피아입니다. 세토피아는 제가 여기 박스권을 굉장히 미리 그려놨었는데 요 구간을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역시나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 상승을 계속 이어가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 찍었던 가격 2,980원인데 이렇게 앞에 가보면 아마 의미 있는 위치쯤 요 앞에 고점 맞았던 가격과 거의 유사하게 한번 저항을 받았다. 요 앞에도 살짝 저항되는 구간이 보이죠. 이렇게 저항 받았다는 게 일단 한번 확인이 되고, 그 이후로 지금 그래도 아직 요 최근에 들어왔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 의미 있는 요 지금 요 박스권을 돌파해냈기 때문에 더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생각하니까 다시 돌파될 때 29,008, 아, 2,980원이죠. 2,980원, 그리고 요 앞에 고점 3,060원 돌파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올라간다면 역시나 요런 앞에 저항 라인들도 있으니까 요 앞에 매물대도 좀 많이 쌓여 있네요. 3,250원, 3,770원 요런 구간에 매물대에서 약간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체크해 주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등하다가도 지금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그림인데 5일선 깨졌을 때는 역시나 한 번은 매도를 해줘야 되니까 요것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금비입니다. 금비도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쌍봉 그렸던 고점 가격이 있었고 다시 반등 나오면서 요 위에 가격을 높이지 못하고 빠졌다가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힘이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 윗꼬리 달긴 했지만 결국에는 요 가격대를 한번 돌파하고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지금 흐름상은 윗꼬리 단 부분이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오히려 상승 흐름이 저는 더 있을 것 같이 보여요. 13만 4천원 돌파될 때 한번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요것도 다음 거래일에 잘 봐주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또 밀리면서 11만 8천원 요 가격대 깨면 약간 안 좋을 수는 있으니까 요 주요 가격대들 보시면서 돌파인지 그리고 지지인 혹시나 조정되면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 그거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고점 찍었던 데가 14만 7천원이죠. 14만 7천원 요 앞에 더 높은 가격대가 있었네요. 이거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찍었던 데가 요 위치라는 거 지금 비슷하게 약간 맞물리는 구간이 있네요. 요 구간이랑 요런 구간에서 역시나 한번 저항 구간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고, 다시 돌파될 때 14만 7천원 돌파, 그 위로 고점 이까지 열리면 정말 18만 7천원까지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대세 상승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최근에 굉장히 잘 들어와 있다는 거, 요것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지우고 봤을 때 요것도 지금 보시면 강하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흐름 나왔는데 결국에는 요 앞에 있는 고점을 일정하게 보이는 대략 한 5,200원 정도 되네요. 5,200원 되는 고점을 결국에는 뚫지 못하고 빠지니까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 이런 패턴이 나왔고, 그리고 21선, 61선 지지돼야 될 부분 강하게 이탈하니까 역시나 이렇게 급락 나온다. 이런 패턴이고, 요 구간에서 세력이 한번 수익 실현하고 저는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반등 나온 모습은 좋지만 어쨌든 61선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이제 다시 그 위에 있는 이평선을 넘지 못하면 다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61선 요번에 4,250원 지금 장중엔 깼는데 결국 캔들로서는 밑에 내려와 있거든요. 요 가격대에 지금 혹시나 깨면서 내려간다. 그러면 역시 급락이 나올 수 있고, 마지막 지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21선 깨지지 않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21선이 3,920원 정도 있으니까 3,920원 혹시나 조정받고 깨지지 않는지, 그리고 다음 거래일이라도 61선 돌파됐을 때 캔들로서 제대로 돌파하면 제가 봤을 때 요번에는 요런 고점 넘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중요 가격대를 잘 보고 체크하시고, 그리고 61선 넘어섰을 때는 5,200원까지 요번에는 돌파할 가능성이 저는 꽤 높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한번 주요 가격대들만 보시면서 대응하시고, 요 21선 깨지면 그래도 한번 매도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 21선 깨졌는데 매도를 못했다면 3,680원 깨질 때는 반드시 역시 매도해줘야 된다.
요 가격대만 한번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이것도 리뷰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정말 거침없이 올라갔다가 최근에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요 구간 제가 미리 선을 그어 놨었네요. 요때 일단 조정을 지지 나와야 될 구간을 이렇게 같이 표시해서 그려놨었는데 지지가 살짝 나왔다가 이제 5일선 살짝 깨는 모습, 그러니까 지지선과 5일선을 깨는 모습에서 당일 약간 안 좋은 모습이 나왔었죠. 저가 마이너스 4%까지 내려갔다가 1.6% 마무리. 하지만 5일선 완벽하게 깨지 않고 그 다음 거래일에 이렇게 양봉 고가 거의 20%까지 급등해주는 좋은 모습과 종가도 일단 10%, 지금 9.2% 마무리. 요것도 뭐 지금 나쁘진 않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상 봤을 때도 올라올 때 이렇게 거래량 많이 싣고 올라왔고 조정 나올 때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준 거는 분명히 한 번은 반등이 나온다. 요것도 그렇게 정확히 패턴이 나왔다는 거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나 1473원 이탈하는 모습이 한 번 더 나온다 이러면 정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음 요 고점 결국에 못 넘었는데 그 고점 1720원 돌파할 수 있는지 요 여부 따라서 약간 흐름이 결정될 것 같으니까 요거 한번 봐주시고, 역시나 올라갈 때 거래량만큼 일단 차익 수익 실현하는 그림의 거래량은 나오지 않았으니까 아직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저는 있지 않을까, 적어도 한번 이 위치에서 1720원 가격대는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 있지 않을까 보이니까 요것도 같이 거래량 양상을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